가격이 십만 원 근처인 십이 년 위스키 중에서 저는 벤리악을 가장 좋아해요. 이게 쉐리 맛이 강하면서도 버번향과 시트러스한 맛이 섞여 있거든요. 참 맛있고 완성도 높게 잘 만든 술이에요. 근데 다 좋은데 계산해보면 이렇게 한 잔에 오천 원 정도니까 가격이 비싼 거죠. 이렇게 다양한 맛이 섞여 있는 위스키를 조금 더 저렴하게 만들 수 없을까 하는 생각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만원 위스키를 고급지게 업그레이드 시키기 세 번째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쉐리 위스키가 결국은 위스키, 포도, 와인, 오크통의 조합이잖아요. 이 맛을 건포도와 포도주, 오크칩으로 구현해 볼 거예요. 마트에서 만 구백 원 하는 사십 도짜리 존바 위스키를 기반으로 이천구백팔십 원짜리 건포도, 한 달 넘게 위스키에 담가둔 오크칩, 이천사백 원 하는 진로 포도주, 그리고 맥주 만들 때 쓰는 재료인 사천 원짜리 홉을 넣어서 쉐리 위스키를 만들 거예요. 존바 위스키 맛을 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사용했던 랭스 위스키보다는 훨씬 부드러워요. 인공적이지만 단맛도 좀 있고요. 만 구백 원이면 괜찮은 술이에요. 제가 마셔본 만 원짜리 위스키 중에서 이 위 주겠습니다. 이천사백 원 진로 포도주도 달달하게 떫은 맛도 없이 잘 넘어가네요. 위스키와 와인을 섞어서 한 모금 마셔봤을 때 바로 느꼈어요. 이거 대박 맛있는 위스키 나온다. 둘의 조합이 거슬리지 않고 아주 좋았어요. 이제 만들어 볼 건데 방법은 단순 그 자체예요.
꽤 되죠?
먼저 건포도 오십 그램을 넣어주고요. 와인 오백 밀리리터 한 병을 거의 다 넣어줬어요. 그리고 계속 저어주면서 불에 졸여주는 거예요. 졸이다가 와인이 팔팔 끓을 때 맥주용 사브로 홉을 넣어서 계속 끓여줄 거예요. 맥주를 만들 때도 홉을 넣고 이렇게 끓여주거든요. 삼십 분 정도 계속 끓여주면 포도주가 거의 다 날아가고 끈적한 상태가 돼요. 건포도를 하나 먹어보는데 어우, 엄청 달아졌어요. 이 정도면 다 됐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제 위스키에 한 달 이상 절여둔 오크칩을 조금 넣고 위스키 육백 밀리리터를 넣은 다음에 삼 분간 aeration을 해줬어요. Aeration을 하면 위스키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리고 다 식은 졸인 건포도를 통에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팍사레트 만들기를 더 쉽게 응용한 거예요. 이거 굉장히 간단한 과정이에요. 이렇게 통에 담고 이 주를 가만히 두면 됩니다.
이 주가 지났습니다. 이 주면 건포도에 농축된 맛있는 내용물들이 빠져나오는데 충분한 시간이에요. 이 과정은 과일주를 담그는 원리랑 비슷해요. 이제 얘를 핸드드립 커피 도구로 걸러줄 거예요. 맥주 홉이 미세하게 필터를 막기 때문에 중간에 필터는 갈아줘야 됩니다. 건포도 맛을 보니 건포도의 단맛이 거의 다 빠져나왔어요. 뿔기도 엄청 많이 불었죠? 처음에 나온 육백 밀리리터에서 건포도가 먹어버린 위스키를 제외하고 오백 밀리리터 조금 넘게 나왔어요. 이제 병에 담아서 맛을 보는데 음, 괜찮아요. 아, 이거 너무 맛있어요. 아주 포도 맛이 강하고 건포도의 달콤함이 그대로 느껴지네요. 이거 아주 꾸덕한 쉐리 위스키처럼 됐어요. 오크칩의 스모키함도 적당해서 이걸 만 구백 원 위스키로 만들었다는 게 안 믿겨져요. 여기에 같이 넣은 사브로 홉이 아이피에이 맥주에서 많이 넣는데 바디감이 있는 시트러스 향이 적당히 느껴지고요. 밸런스가 아주 기가 막히게 좋네요. 아, 엄청 뿌듯하네요. 벤리악과 비교하면 음, 사실 벤리악이 훨씬 더 맛있고요. 근데 이게 만 구백 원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아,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맛이면 엄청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이건 또 만들어 먹을 겁니다. 사전 정보를 주지 않을게. 이게 어떻게 만들었는지. 먹고 그냥 어때?
우선 달고 목 넘김은 부드럽고 이게 치는 감은 약하고 네, 뒤끝에 이제 단 거 사과향도 나고.
어. 음. 대략 이거 얼마짜리 것 같아?
이거
얼마짜리 위스키일 것 같아?
비싸진 않아요. 오만 원 이하.
오만 원 이하?
네.
이거 만 구백 원짜리 위스키로 만든 거야. 건포도 넣고 만든 거야.
어, 그래도 달달했구나.
어, 어. 건... 만 원짜리 위스키로 이렇게 만들어 먹는 거 되게 재밌어요. 근데 다 귀찮다, 끓이고 뭐 졸이고 이런 거 귀찮다 이런 분들은 만 원짜리 위스키에 건포도만 넣고 이 주 이상 뒀다가 한 잔씩 따라 드셔보세요. 이거 완전히 다른 위스키가 됩니다. 담금주는 설탕 엄청 넣거든요. 근데 이건 건포도의 단맛이 빠져나와서 아주 고급스러운 피니쉬가 돼요. 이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속초 베짱이의 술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